메콩강 위로 태양이 올라오고 있는데 솟대가 나타나도 팔십 킬로미터, 폭우가 쏟아져도 팔십 킬로미터. 지금 세 시 반이니까 네 시간 반 걸렸네요. 라오스는 이 부대 음식 같은 게 잘 안 나오는데 여기는 김치 일단 따라 나오고요. 무섭게 생기신 기사님의 툭툭이를 타고서 본격적으로 도시의 향기를 느끼고 싶어 밤길을 나섰습니다. 으흐, 늦게 왔더니 문이 잠겨 있어요. 얼마나 열심인지 목이 다 샜네. 그만 울어. 일출을 보려고 시간 맞춰 나왔는데요. 구름이 많이 껴서 보기는 힘들 것 같고 산책이나 하다 들어가야겠습니다. 아니, 쿠아이, 쿠아이, 쿠아이 응암, 응암, <laughs> 응암. 예, 선라이징을 보려고 나왔는데요. 메콩강 위로 태양이 올라오고 있는데 구름이 껴서 정확히 보이진 않습니다. 저쪽에 시간상으로는 빨간 태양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돼지 소리인데 여기에 돼지를 키우나? 집 아래다 이렇게 돼지를 키우네. 밥을 안 줬나? 배고프나 보네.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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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라오스 개들이 참 착해요. 순해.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음, 이뻐. 어, 어. 안녕. 안녕. 응.
돈뎃을 떠나 팍세에 가려고 배에 탔습니다. 팍세까지 뱃삭하고 차비를 합해서 십삼만 깁이고요. 어, 열한 시에 출발해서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돈뎃에 들어올 때는 어두워서 미처 몰랐었는데 나갈 때 보니까 배가 너무 작고 얕아서 위험해 보입니다. 불살이 바로 옆에서 출렁거리네요. 후덜덜합니다.
โอเคอ่ะ
한 시간 이십 분을 기다려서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มื้อ นี้เราไปลงทากำ ปันนี้เราใส่รถอยู่หันแล้วก็ เขา สิไปเที่ยว ก่อน
아, 그래도 좋은 점이라면 앞자리에 앉을 수 있어가지고요.
เออเออ แล้วสิ โทษเด้อ โอเคโอเคอ่ะ ซื้อ ตอบตอบซื้อตอบ
어, 좀 편안하게 팍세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파워풀한 주행, 길도 좋지 않은 일반 도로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내달리십니다. 솟대가 나타나도 팔십 킬로미터, 폭우가 쏟아져도 팔십 킬로미터, 일관성 있게 달리십니다. 차츰 도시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두 시간여를 달려서 드디어 팍세 외곽에 도착했습니다. 며칠 동안 시골에 짱 박혀 있다가 오랜만에 도시를 보니 가슴이 다 설렙니다.
โอ้ คนนั่ง มีหากิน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한식당이 바로 앞에 있네요. 네, 건물은 이천 년도 정도에 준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오래되어 보이긴 하는데 뭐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요. 에어컨 있고요. 티비도 뭐 라오스에서 제법 큰 사이즈 티비가 있습니다. 냉장고는 조그마한 게 있고요. 네, 이 점을 뭐 사용하는데 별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이 호텔은 일 박에 이십만 깁입니다. 십 달러가 좀 넘으니까 만 삼천 원 정도 대략 하는 것 같습니다. 뷰도 나쁘지 않고요. 예, 가성비를 고려하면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열한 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세 시 반이니까 네 시간 반 걸렸네요. 네, 배 타고 건너와서 바로 오지 않고 거기서 한 시간 반 가까이 차를 기다렸죠. 아, 그걸 빼면 이동한 시간은 한 세 시간 정도 걸렸더라고 생각되네요. 식당을 찾고 있는데 한글로 된 간판이 보입니다. 한국 식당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있어서 들어왔는데요. 사만 오천 깁에 볶음밥을 시켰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음식이 잘 나오네요. 라오스는 이 부대 음식 같은 게 잘 안 나오는데 여기는 김치 일단 따라 나오고요. 또 이게 뭐지? 채소 익힌 뭐 무슨 반찬인 것 같은데 이런 부대 음식이 따로 나옵니다. 다른 메뉴도 많이 있는데 아직 제가 알지를 못해서 그냥 볶음밥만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단 김치가 있어서 좋고요. 볶음밥도 맛있습니다. 깔끔하게 비웠습니다.
차도 많고 오토바이도 많고 집도 많고 볼 게 많습니다. 오랜만에 도시에 나오니까 사소한 것들이 다 감동적이네요. 무섭게 생기신 기사님의 툭툭이를 타고서 본격적으로 도시의 향기를 느끼고 싶어 밤길을 나섰습니다. 근데 이게 툭툭이가 아니고 삼발이 차예요.
밤거리.
기사님이 급브레이크를 때리니 슈퍼맨이 될 것 같습니다.
옛날 도둑분들이 타던 삼발이 같은데.
팍세에서 제일 분위기 좋다는 클럽에 왔습니다. 음주 가무를 좋아하는 건 우리나라와 매 마찬가지군요. 사람들이 대부분 참 착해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착한 건 술값입니다. 삼만 킵짜리 맥주 두 캔을 시켜놓고 테이블을 차지하고 있어도 뭐라고 하는 사람 하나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날 제가 두 캔만 마신 건 아닙니다. 꾸준히 마셨습니다. 옆 테이블에서 먼저 다가와서 건배도 청해주고 분위기 좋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만 했습니다. 저한테 뭐라고 열심히 하는데 설마 저한테 욕하는 건 아니겠죠. 팍세는 다 좋은데 교통편이 안 좋네요. 호출을 해도 뭐가 잡히지도 않고 해서 호텔까지 삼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되는데 걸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세 시가 다 됐거든요. 새벽 세 시가 다 되었는데 이 시간에 밤거리를 외국인이 걸어간다는 게 약간은 지혜 없는 행동일 수 있지만 그래도 라오스 사람들이 예, 순수하고 좀 순박하기 때문에 음, 라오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새벽 세 시인데도 이 길거리에 이렇게 나와서 음식을 먹고 예, 술을 마시고 하는 사람들이 있네요. 길거리에 사람이 전혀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있, 있는 게 아무래도 밤거리를 걸어가는 데 있어서는 좀 더 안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ຕອນຄືນ ບໍ່ມີລູກຄ້າ ເຈົ້າກຳລັງເຮັດຫຍັງ
ไปแล่นแล่นตุ๊กตุ๊ก ประจำประจำ
왼쪽 ບໍ່ມີລູກຄ້າ ແຕ່ວ່າບໍ່ມີລູກຄ້າ <laughs> ເຈົ້າຕ້ອງນອນຫຼັບ ນອນຫຼັບ ນອນຫຼັບ ຕ້ອງ ຕ້ອງນອນນອນຫຼັບ
บ่มีแมน อ๋อก็ ก็ วันพรุ่งพรุ่งนี้เช้าก็นอนหมดมื้อถึงตอนเย็นตอนเย็นแล้วก็ลุกมาแล่นรถ
<laughs> 可以可以可以แม่นลูกค้า 와 <laughs> 어, ເຈົ້າຕ້ອງຖືກໄປບໍ່ <laughs> 투 킬로미터 fifty thousand 깁.
โอเค แมน โอ้ย
오케이.
เยอะ
아이고 이거 이거. 자, ໄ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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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삼분의 일 정도 걸어왔는데 어, 아까 갈 때 탔던 뚝뚝이 기사님이 있어가지고요. 다시 그분 뚝뚝이를 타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오만 깁에 가기로 했습니다. 어, 한국에서 택시비를 생각하면 좀 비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현지 사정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택시도 없고 이 정도 가격이 적당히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으흐. 이렇게 왔더니 문, 문이 잠겨 있어요. ຂໍໂທດ ຂໍໂທດ <laughs> 짤. 다행히 주무시다가 나와서 문을 열어주네요. 보안상 저렇게 문을 잠궈 놓는 것 같습니다.